근대 과학과 진보. 우리는 이제 유럽 문화가 미래지향적으로 변화하는 과정을 보아야 한다. 시간이 흐르면 사태가 더 좋아질 것이라는 진보를 믿는 것은 너무 낙관적이라 이상해 보이기도 하다. 그런데 어떻게 유럽 문화가 진보를 믿게 되었을까? 진보에 대한 믿음은 17세기 과학혁명의 결과로 생겨났다. 17세기는 우리의 근대과학이 시작된 시기다. 17세기 초에 우주와 우주의 작동 방식에 대한 권위는 여전히 그리스인들이 가지고 있었다. 그들의 핵심적인 가르침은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며 달과 태양을 포함한 다른 모든 행성들은 지구 주위를 돈다는 것이었다. 그리스인들에 따르면 지구는 가만히 정지해 있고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 않았다. 과연 어떤 힘이 지구를 움직일 수 있을까? 지구는 고정되어 움직이지 않으며 순수하지 않은 영역으로 인식했다. 지구상의 사물은 변화하고 쇠퇴하는 반면에 하늘은 순수하고 완전하고 변하지 않는 영역이다. 왜 행성들은 원을 그리며 돌까? 원이 완전한 형태이기 때문이다. 그리스 기하학의 학설 가운데 하나가 완전한 형태가 존재한다는 것이었다. 정사각형이나 원이 그 완전한 형태였다. 그래서 행성들은 원을 그리며 돌고 이것은 완전한 영역이기 때문에 외부의 힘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행성들은 완전한 원형의 조화를 이루며 회전하고 있다. 17세기에 들어서서 이런 견해는 지금 우리가 진리라고 여기는 사실에 의해 전복되었다. 태양이 체계의 중심에 있다. 행성들은 태양의 둘레를 도는데 원이 아니라 타원을 그리며 돈다. 지구는 태양의 주위를 도는 행성 중에 하나이며 지구 주위에는 달이 돌고 있다. 이 체계는 단일 체계다. 불순한 지구와 순수한 하늘이라는 분리된 영역들은 사라졌다. 전체적으로 완전히 하나의 체계라서 하나의 법칙 또는 한 계열의 법칙들이 모든 것을 설명한다.
지구와 태양을 움직이게 하는 것은 무엇인가? 뉴턴은 우주에 있는 모든 것은 다른 어떤 것이 그것의 힘을 작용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직선 운동을 할 것이라고 말했다. 언제나 존재하는 것은 우주에 존재하는 다른 물체 사이에 끌어당기는 힘으로 존재한다. 모든 물체는 서로 끌어당기고 있어서 이 책은 지구로 이끌리고 있고 달은 지구로 이끌리고 지구는 태양으로 이끌리고 있다.
지구 표면 위의 물은 지구와 달 사이에서 끌어당기는 힘의 변화 때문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밀물과 썰물이라는 현상이 생긴다. 하나의 체계가 모든 물질을 조화시키고 있다. 우리는 이제 행성들이 왜 그런 식으로 움직이는지 밝힐 수 있다. 지구에 작용하는 두 개의 힘이 있다. 직선으로 움직이는 성향과 태양과 서로 끌어당기는 성향의 결과로 행성은 태양 주위를 타원으로 기울어서 회전하게 된다.
모든 물체 사이에 끌어당기는 힘에 뉴턴은 만유인력이라는 명칭을 붙였고 자신이 만든 만유인력의 법칙으로 모든 물체 사이의 인력의 크기를 계산할 수 있었다. 이 법칙은 물체의 질량과 거리 그리고 만유인력 상수를 가지고 수학 방정식 하나로 표현할 수 있다. 인력의 크기는 물체가 클수록 증가하는 정비례 관계이며 거리가 증가할수록 더 약해지는 반비례 관계이다.
따라서 인력은 두 물체의 질량이 커지면 증가하고 둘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면 감소한다. 여기서 거리는 멀어지면 제곱만큼 약해져서 거리가 2배가 되면 힘은 4배로 약해진다. 공식은 아래와 같은데 아마도 이 책에서 내가 당신을 성가시게 만드는 유일한 방정식일 것이다. 뉴턴은 지구와 태양 사이의 인력을 측정하기 위하여 이 공식을 사용했다. 뉴턴의 방정식은 수학이 과학의 중심이라는 것과 세계는 단순하며 세계를 지배하는 법칙은 수학적 형태일 것이라는 그리스인의 직감이 사실로 판명되었음을 상기시킨다. 17세기 과학자들은 우주에 대한 그리스인의 지식을 전복시켰지만 그들의 수학 방법을 가지고 그렇게 했다. 우리가 있는 곳, 태양으로부터 세 번째 행성인 지구 위에서 전체 체계가 작동하는 법을 발견하다니 이 얼마나 훌륭한 업적인가. 인간들이 우주의 중심에 자기 자신을 놓는 것은 얼마나 자연스러운 일인가. 감각의 증거를 따르고 그래서 지구는 정지해 있다고 추정하는 것은 얼마나 자연스러운 일인가. 격조 높은 그리스인들의 지식을 존경하는 것은 얼마나 지당한 일인가. 이 모든 자연스러운 경향에도 불구하고 17세기의 과학은 승리를 이루었다. 과학혁명의 메시지는 그리스인들이 틀렸다는 것이었다. 고전에 대한 크나큰 존경이 깨졌다. 우리는 그리스인들의 필적하는 것을 넘어서 그들보다 더 잘했다. 우리는 그들을 능가했다. 이 과학자들은 얼마나 총명했던가. 그런데 그 총명함이 그들을 어디로 데리고 갔는가. 과학자들은 인간이 주변적인 존재이며 우주의 중심에 있지 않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이것이 서양 세계가 공통적으로 처한 곤경이다. 우리는 아주 총명하지만 하찮은 존재라는 사실을 계속해서 발견하고 있다.
찰스 다윈이 인간과 원숭이가 공통의 조상을 지니고 있다는 견해를 제기한 19세기에는 사태가 더욱 악화되었다. 이 주장은 인간과 인간의 추론 능력을 더 강등시키는 것이었다. 우리는 우주의 중심에 있지 않고 특별한 창조물이 아니며 우연한 일들의 체계에 의해 동물의 왕국에서 계통을 이어받은 후손들이다. 프로테스탄트 교회와 가톨릭 교회 양쪽 모두 태양이 우주의 중심이며 지구는 그 주위를 회전한다는 새로운 학설에 반대했다. 하나님이 지구를 창조했으며 그 다음에 하늘에 태양과 달과 별들을 올려놓으셨다고 성서에 나와 있었다. 그렇지만 결국 교회는 항복하고 과학자들이 옳다고 선언해야 했다. 마찬가지로 다윈과도 논쟁하다가 항복을 선언했는데 두 경우 모두 교회는 권위에 큰 손상을 입었다. 계몽주의, 이성의 발견. 과학혁명 다음 세대는 과학혁명의 발견들이 인간의 의미를 축소시켰다고 생각하지 않았다. 반대로 이성으로 전체 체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고 수학으로 정확하게 기술할 수 있다면 이성을 사용해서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리고 이성이 인간의 삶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그로 인해 삶이 완전히 몰라볼 정도로 개선될 수 있다고 생각했다. 이성을 최고의 권력으로 만들려는 이러한 바람이 계몽주의, 즉 사회개혁, 정부, 도덕, 신학에 이성을 적용하는 것을 목표로 한 18세기 지적운동에 활기를 불어넣었다. 계몽주의는 프랑스에서 시작되었으며 그곳에서 가장 강력했다. 계몽주의 시대의 학자들은 세계를 무지와 미신이 지배하는 곳으로 보았다. 그 사회에서 두 가지 거대한 비이성적인 세력은 가톨릭 교회와 왕, 즉 프랑스 절대 군주였다. 교회와 왕은 인민의 무지에 의존하여 그들의 지위를 유지했다. 교회는 인민이 규율을 지키도록 만들기 위해서 기적 이야기와 지옥에서 당할 영원한 형벌 이야기를 퍼뜨렸다. 왕들은 자신이 하느님에 의해 임명되었으며 왕의 권위에 이의를 제기하는 것은 불경한 짓으로 복종하는 것 말고는 다른 도리가 없다는 주장을 퍼뜨렸다. 계몽주의 시대의 인물들 가운데 어떤 이는 계몽주의의 계획을 다음과 같이 요약했다. 나는 마지막 성직자의 내장으로 목졸려 죽는 마지막 왕을 보고 싶다. 물론 이 말은 의심할 여지 없이 극단적인 견해다. 계몽주의는 혁명운동이나 정치적 운동이 아니었다. 계몽주의는 이성과 교육이 확산되면 미신과 무지가 사라지고 사람들이 기적 혹은 왕은 하나님의 재가를 받아 통치하는 것이라는 허튼 소리를 믿지 않게 될 것이라고 확신한 학자, 작가, 예술가, 역사가들의 무리였다.
일단 당신이 사람들을 가르치기만 한다면 계몽이 뒤따를 것이다. 그러나 계몽주의의 주도적인 인물들은 민주주의자가 아니었다. 그들은 계몽된 통치자가 이성이 지배하는 사회를 위한 계몽주의자들의 계획을 시행하는 것을 아주 만족스럽게 바라보았다. 세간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18세기 유럽의 군주들 가운데 몇몇은 계몽된 전제 군주들이었다. 그들은 야만적인 형벌과 고문을 없애고 자신의 법률을 성문화했다. 인민의 교육에 관해서 무언가를 하기 시작했다. 프랑스 계몽주의의 위대한 업적은 백과사전을 제작한 것이다. 이 방대한 규모의 백과사전은 첫 번째 근대적인 백과사전으로 오늘날 우리가 백과사전에 대하여 생각하는 것처럼 저명한 학자들이 작성하고 고루한 권위를 지닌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주목할 만하다. 이 책은 모든 것에 이성을 적용했으며 지식 내부에 그 어떤 계층적 분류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급진적인 백과사전이었다. 즉, 교회가 좋아할 듯한 신학과 하느님으로 시작하지 않았다. 이 백과사전에서 하느님을 찾으려면 어디를 보아야 할까? D 항목이다. ABC 순 색인으로 지식을 정리했는데 이렇게 만드는 행위가 교회와 지고의 진리를 갖추고 있다는 교회의 주장에 대한 저항이었다. 모든 지식이 동일한 방식으로 다루어졌으며 모든 것이 동일한 시험을 받았다. 예배에 관해서 백과사전은 다음과 같이 충고했다. 진정한 하느님을 숭배하는 방법은 결코 이성에서 벗어나지 말아야 한다. 하느님은 이성의 창조자이기 때문이다. 편집자들은 교회나 왕을 직접적으로 공격하는 것을 매우 조심해야만 했는데 18세기 프랑스에서는 여전히 검열제도가 가동되고 있었기 때문이다. 물론 검열관이 작업에 공감하고 자신의 집에 다음 판본을 위한 도판을 숨기기에 가장 안전한 장소가 있다는 제안을 한 경우가 있기는 하다. 노아의 방주가 어떻게 설명되고 있는지를 보면 백과사전이 어려운 영역을 어떻게 처리했는지 알 수 있다. 설명은 노아의 방주가 얼마나 컸는지를 질문하는 것으로 시작된다. 틀림없이 대단히 컸을 것이다. 유럽의 동물들을 각각 두 마리씩 수용했을 뿐 아니라 다른 지역의 동물들도 그렇게 실어야 했다. 동물들 뿐인가? 오랜 기간 방주에 머물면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그 동물들이 먹을 사료가 필요하다. 사자들을 먹이기 위해서는 양 두 마리로 충분하지 않았을 것이다. 수백 마리의 어린 양이 있어야 했을 것이다. 그러니 아주 거대한 배였음에 틀림없는데 성서에 따르면 그 배를 만든 사람은 오직 4명뿐이다. 그들은 아주 크고 강한 사람들이었음에 틀림없다.
백과사전은 마치 성실하게 조사를 수행하는 것처럼 하면서 그 이야기가 불합리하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계몽주의 시대의 사람들이 우주가 시작될 때 창조주나 추동자로서 하느님의 존재에 대해 반드시 이의를 제기한 것은 아니었다. 계몽주의자들은 자신들이 미신이라고 부른 것과 교회가 사람들의 정신을 통제하기 위하여 미신을 이용하는 방법에 반대했다. 그들은 교회가 사람들에게 순종하지 않으면 지옥불에 떨어질 것이라고 말하는 것을 싫어했다. 계몽주의의 메시지는 이러했다. 종교는 미신이다. 따라서 한때 유럽 문명의 중심이었던 종교는 무대에서 사라져야 한다. 이성이 그 자리를 대체할 것이다. 우리가 이성과 과학을 추구한다면 진보가 있을 것이다. 어둠에서 나와 빛을 향하여 가는 움직임이었다. 진보는 새로운 관념이었다. 고대인들은 진보를 믿지 않았다. 그들은 성장과 쇠퇴의 순환이 있다고 믿었고 제도와 사회는 젊어서는 신선하고 왕성하지만 그 다음에 부패의 과정이 시작된다고 믿었다. 역사는 순환할 것이었다. 교회는 진보를 믿지 않았거나 아니면 적어도 하느님으로부터 독립적인 인간의 노력에 대한 진보를 믿지 않았다. 교회는 인간이 근본적으로 사악하다고 믿었기 때문이다. 오직 이성에 의해서만 인도되는 인간은 결코 완전한 사회를 생산할 수 없다고 생각했다. 낭만주의와 민족주의. 계몽주의의 이념은 18세기 말 프랑스 혁명에서 시험을 치렀다. 이성이 할 수 있는 것에 대해 큰 기대를 걸었던 사람들에게는 애석한 일이지만 프랑스 혁명은 왕과 교회가 일소된 새로운 계몽의 시대를 가져오지는 못했다. 혁명은 유혈사태, 전제정치, 독재 정권을 초래했다. 하지만 혁명이 일어나기 전 기묘한 혼합물의 마지막 요소, 게르만 전사들이 묶여있던 밧줄로부터 풀려나왔다. 이것은 18세기 말 19세기 초의 낭만주의 운동과 함께 발생했다. 낭만주의 운동은 감정, 정서, 모든 정념을 믿었다. 이 점에서 낭만주의는 계몽주의와는 정반대였는데 계몽주의는 이성을 신뢰했다. 낭만주의는 유럽 전역에 걸친 운동이었지만 독일에서 가장 강력했고 가장 완전하게 발현되었다.
낭만주의자들은 이성이 우리의 정서와 정념을 통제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다. 그들은 위대한 작가나 예술가는 고전에서 가져온 낡은 주제를 세련된 방식으로 재생산하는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했다. 대신에 작가나 예술가는 자신의 내면을 드러내고 자신의 격정과 고통과 절망을 전면에 내세워야 한다. 예술은 감성적이고 표현하며 고도로 격정적이어야 한다. 이러한 독일적 이념은 계몽주의의 프랑스적 이념에 대한 의식적인 반발에서 발전했다. 독일 사람들은 인류는 그가 속한 나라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인간과 사회를 추상화해서 이야기할 수는 없다고 선언했다. 낭만주의 작가들의 이야기에 따르면 우리는 우리의 언어와 역사에 의해서 형성되었고 그것들은 우리 안에 깊이 새겨져 있다. 그래서 자신만의 역사와 자체의 언어를 가지고 있는 독일 사람들은 프랑스인들과는 항상 다를 것이다. 프랑스 살롱의 지식인들이 믿고 있는 보편 이성 같은 것은 없다. 우리는 독일인이고 독일인이 되게 하는 독일성이 무엇인지 알아내기를 원한다. 독일 낭만주의 작가들은 게르만 전사들이 문명과 혼합되고 로마와 기독교와 혼합되기 전에는 어떠했는지를 알고 싶어 했다. 그들은 여러 요소의 혼합에서 게르만족을 떼어놓고 있었다. 낭만주의자들은 이 숲속의 사람들, 그들의 활력과 생명력, 미숙함을 좋아했고 나약한 지식인들을 따르고 싶어 하지 않았다. 토지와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살았던 게르만족, 독일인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고 있었던 게르만족을 존경했다. 근대적으로 문화를 바라보고 존중하기 시작한 것은 바로 이 시점, 즉 지식인들이 처음으로 민속 문화를 수집하기 시작했을 때다. 건방진 프랑스 지식인들이 이성에 대해 제잘거릴 때 그에 대한 대답은 부츠를 신고 도보여행을 떠나는 것이었다. 가서 독일의 인민이 되고 농민이 되어 그들의 이야기와 노래를 기록하라. 그곳에서 진정한 계몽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낭만주의의 메시지는 이러했다. 문명은 인위적이다. 그리고 문명은 우리를 속박하고 억누른다. 제대로 된 삶은 전통문화 안에서 가능하다. 이러한 견해는 이후 서양 사회에서 견고한 위치를 점해왔다. 1960년대에 인위적인 문명에 대해 저항하는 거대한 폭발이 있었다. 이 움직임이 취한 한 가지 형태는 해방에 대한 간절한 요구다.
어떠한 규칙도 만들지 말자. 단순하고 솔직하고 소박하게 살자. 자신의 먹거리는 자신이 재배하고 자신의 옷은 자신이 만들자. 머리를 기르자. 공동체 생활을 하자. 자신의 감정에 솔직하고 서로를 솔직하게 대하자. 그리고 노동자나 농민이나 고결한 야만인들처럼 더욱 믿을 만한 사람들에게서 삶의 방식을 차용해오자. 또한 낭만주의 작가들은 민족주의의 공식적인 사고, 즉 이데올로기를 제공했고 민족주의는 여전히 근대 세계에서 막대한 영향력을 지니고 있다. 민족주의는 자신만의 문화와 언어를 지니고 있는 뚜렷이 구별되는 사람들이 함께 살면서 자기들만의 정부를 지녀야 한다고 선언한다. 어떻게 해야 좋은 정부에 기여할 수 있는지 추상적인 결론을 끌어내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정부가 자기 국민의 정부가 아니라면 좋은 정부일 수 없다. 세르비아 사람들은 함께 살면서 세르비아 정부를 지녀야 한다. 크로아티아 사람들은 함께 살면서 크로아티아 정부를 지녀야 한다. 세르비아 사람과 크로아티아 사람이 함께 사는 나라는 세르비아 사람과 크로아티아 사람으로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완전히 표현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의미할 것이다. 세르비아 사람의 본질은 자신만의 국가를 가지지 못한다면 꽃피울 수 없다. 이것이 민족주의 이데올로기다. 낭만주의 운동은 정서, 문화, 민족주의, 그리고 해방을 믿었고 이것은 이성, 과학, 진보와 반대로 향하는 움직임이었다. 근대 유럽의 그림자. 우리의 도표가 완성되었다. 당신은 이제 1400년 이후에 일어났던 일들을 볼 수 있다. 교회는 중세시대의 문명의 중심에 있었는데 교회가 있던 중앙자리에 빈틈이 생겼다. 르네상스, 종교개혁, 과학혁명, 계몽주의, 낭만주의 운동. 이 모두가 상이한 방식으로 교회의 권위를 약화시켰다. 교회, 즉 가톨릭 교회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얼마간의 권위를 지니고 있다. 그래서 만약 당신이 계몽된 사람이라면 교황을 공격하는 일이 여전히 그럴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겠다. 지금 시대에서 교육받은 사람들은 산아 제한이 필요하다고 믿지만 교황은 그것이 하느님의 가르침에 반하는 것이며 실용적이라는 이유로 정당화할 수 없다고 말한다. 서양의 가톨릭교도 대부분이 이 문제에 관해 교황의 말을 무시하고 있지만 그래도 산아 제한은 옳지 않은 것이다. 그러나 대체로 우리는 거대한 세속화의 과정을 따라왔다.
쌍둥이처럼 한쪽에는 과학과 진보, 다른 한편에는 정서와 해방이라는 두 힘이 매우 강력하게 작용하고 있다. 두 힘은 서로를 강화시키기도 반대편에 서기도 한다. 어떻게 이 힘들이 아직도 우리를 갈라놓고 있는지 생각해보라. 먼저 인류의 창조에 대해 성서는 어떻게 설명하는지 보자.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내가 생물학과 진화론을 빼고 성서의 설명을 학교에서 가르치자고 제안한다면 당신은 어떻게 하겠는가? 절대로 안 돼 라고 말할 것이다. 당신은 계몽되고 진보적인 사람이기 때문이다. 이것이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교육이다. 만약 부모가 자식들에게 성서의 설명을 알려주고 싶다면 직접 이야기할 수 있다. 그러나 학교에서 생물학과 진화론을 가르치면서 기독교적 설명도 가르친다면 어떨까? 절대로 안 돼. 과학은 우리가 동물에서 진화했으며 그것이 우리가 가르칠 수 있는 전부임을 보여준다. 사방에 정신 나간 창조론자들이 있어서 그들에게 학교로 들어올 기회를 열어줄 만한 여유가 없다. 이제 다른 이야기를 읽어보라. 오스트레일리아 원주민 이야기다. 예전에 조카를 끔찍이 사랑한 노인이 있었다. 그의 조카는 젊은 여인과 사랑에 빠져서 함께 먼 나라로 떠나버렸다. 그 여인이 부족의 노인 중 한 사람과 결혼하기로 약속되어 있었기 때문에 부족의 원로들이 두 사람을 뒤쫓았다. 그들은 젊은이를 창으로 찔러 죽였다. 노인은 자신이 사랑한 조카의 죽음을 전해 듣고 몹시 슬펐다. 나이든 몸이지만 시신을 집으로 가져오기 위해 집을 떠났다. 그는 늙었고 조카는 장성한 청년이라 시신은 큰 짐이었다. 하지만 그는 기어코 그 일을 해내어 시신을 집으로 가져와 제대로 묻어주었다.
당신은 그 노인이 걸어간 길을 따라가며 흔적을 발견할 수 있다. 그가 멈춰서서 모래바닥에 시신을 내려놓았던 곳은 샘이 되었다. 그리고 바위지대에 시신을 내려놓았던 곳은 노인의 눈물로 채워진 작은 바위 웅덩이가 되었다. 전통 오스트레일리아 원주민들은 마법의 세계에서 살고 있다. 영토의 모든 곳이 그들의 조상과 현재 자신들의 삶을 연결시켜주는 이야기를 가지고 있다. 당신은 이런 이야기들이 보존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가? 당신은 네 하고 대답할 것이다. 원주민 어린이들에게 가르쳐야 할까요? 네, 물론이죠. 학교에서 가르쳐야 할까요? 네. 그래서 이 이야기들을 학교에서 가르치고 있다. 그런데 내가 계몽주의적인 인간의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 어린아이들이 샘과 바위 웅덩이의 발생에 대해 배우고 싶다면 지질학을 공부해야 한다고 말하면 어떨까? 당신은 이렇게 대답할 것이다. 뭐라고요? 요점이 그게 아니잖아요. 내가 계속 계몽주의적 인간인 척하면서 오스트레일리아 원주민들은 어둠과 마법의 공포 속에서 살았다라고 말하면 아마 더 들으려 하지 않을 것이다. 당신은 마법에 걸려있다. 오스트레일리아 원주민은 더 완전하고 건강에 좋은 자연적인 삶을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당신은 낭만적인 감정에 빠져 있다. 분열되고 모순된 것 아닌가? 당신은 아이들을 위해서 그들이 과학만 배우길 원하면서도 전통적인 믿음이 붕괴되지 않은 채 과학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을 부러워하는 것처럼 보인다. 찢어지고 분열되고 혼란을 겪는 것이 우리의 운명이다. 다른 문명들은 세 요소가 기묘하게 혼합된 문명이 아니라 단일한 전통을 지니고 있다. 그러한 문명들은 우리가 도덕적, 지적 삶에서 겪고 있는 소란과 전도, 혼란을 경험할 여지가 그리 크지 않다. 우리는 아주 많이 혼합된 부모에게서 나왔으며 우리가 고향이라고 부를 수 있는 장소는 아무데도 없다.